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월간 플래툰 이준규 기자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지난번 무인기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 무인기 사건과 연이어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대통령이 발언을 한 것이 있습니다.
네네.
관련 발언의 진위 여부를 떠나서 그 관련 발언을 직접적으로 보고서 듣고서 느낀 점 하나가 굉장히 놀라웠어요.
반향이 상당했죠.
예.
어떻게 얘기했죠?
통수권자, 군 통수권자 이런 분이 핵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비핵 국가에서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도 늘 해오던 대한민국은 비핵을 유지하겠다 뭐 이런 발언이 아니고 할 수 있으면 또는 필요하다면 핵도 고려하는 듯한 그런 발언을 했죠.
음, 핵무장을 고려하겠다. 어, 직접적인 발언을 했죠.
예, 그걸 앵무새처럼 제가 이야기하는 건 좀 그런데 그런 뉘앙스의
대도
예.
의미였습니다.
다른 대통령들하고 또 다른 뉘앙스로 이렇게 전달을 했어요.
여,
저는 대통령이 공식적인 석상에서 핵무장이 필요하다는 뉘앙스를 풍기는 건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제 기억이 틀리지 않았다면. 네.
저도 처음이고요. 박정희 전 대통령도 공식 석상에서 그런 이야기는 한 적이 없죠.
는 맞습니다.
직접적인 언급은 한 적이 없죠.
예.
예.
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파급력이 크고요.
이게 댓글로 엄청 싸우고 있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핵무장의 필요 여부에 대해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후에 미국 쪽에 좀 움직임이 좀 있었죠. 이 미국 기자들이 한국의 핵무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얘기도 직접적으로 바이든 대통령한테 질문을 했던 걸로 알고 있고, 물밑이지만 또 우리나라 발목 잡기가 일생의 취향인 일본도 좀 움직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예전 같았으면 핵무장을 하겠다라고 그러면 좀 무시했었을 텐데 우리나라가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했으면 지금은 국력이 굉장히 상승하고 있고 동아시아에서 발언권을 무시할 수 있는 국가가 안 됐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파급 효과도 상당히 컸더라고요.
관련 공직자들이 어떤 이야기를 할 때는 배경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군 통수권자 대통령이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는 배경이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더 소름 돋았고, 그런데 바로 이어서 국방부 차관은 그걸 해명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했어요. 일단 대통령이 전문가는 아니니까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보아지지만,
핵무장은 좀 다른 얘기죠.
그렇죠.
네.
이건 완전 다른 이야기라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테이블 위에 딱 올라온 형태라 이걸 보는 시선들이 미국, 일본, 뭐 대만, 중국, 러시아는 물론이고 국내에서도 찬반 여론이 굉장히 많을 수도 있고 이걸 하는 과정에서 희생돼야 될 거, 그다음에 이걸 핵무장을 한 이후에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들도 뭐 나올 수밖에 없죠, 당연히.
음.
참고로 이 윤 대통령 발언 이후에 국방부 차관이 얘기를 한 거를 간단하게 축약해보면, 윤 대통령의 자체 핵무장 발언은 단순 국민 생존권 관련 취지에서 이야기한 내용이다. 하지만 최악의 상황은 늘 고려해야 한다. 본질은 확장 억제다. 결국 이 얘기였거든요.
그걸 다시 풀어 이야기하면 기존에 대응하고자 하는 삼축 체계, 삼축 체계의 처음인 킬 체인과 삼축, 나머지 체계들을 다 공고히 하겠다. 이런 이야기고 자주국방의 의지와 뭐 이런 것들이 담겨있는 그런 해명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변화된 게 없다고 보아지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일반인들의 입장에서는 과연 대한민국 핵 무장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런 식의 이야기를 좀 주제를 가지고 나누어 보도록 하는데, 우선 이 기자님은 대한민국의 핵 어디서부터 그럼 시작해야 됩니까? 현재는 핵무장 상태가 아닌데.
그렇죠. 이게 굉장히 복잡한 문제인데요. 이 화두가 던져진 건 천구백칠십 년대부터였죠. 그때 몰래 하려다가 들통이 나서 미국한테 그 관련 자료들 다 압수당하고 안 하겠다고 확약까지 받고 여파로 장거리 미사일 개발도 못하게 되고 굉장히 큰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여파가 컸죠. 그러면서 구십 년대까지도 이게 봉인되었던 얘기고
그런데 칠십 년대는 미국이 약간 내로남불이라고 생각했던 게 대한민국이 갑자기 핵 개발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칠십 년대 들어서 계속 주한미군 철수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북한의 침략 위협에 맞서서 뭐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핵무장 얘기가 나왔을 거고 여기에 대한 발판은 저는 사실상 미국이 제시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젊은 시절 이십 대에 늘 하던 말이 있어요. 일본은 핵무장만 안 할 뿐이지 만약 마음만 먹는다면 뭐 몇 달 안에 혹은 뭐 육 개월 뭐 이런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까?
뭐 육 개월 안에 해낼 수 있다. 뭐, 예.
이제 그런 측면에서 대한민국은 그러면 지금 현재 핵무장을 할 수 있느냐?
음,
군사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좀 그게 좀 제일 궁금해요. 정 작가님은 어떻게 보세요?
핵이라는 무기는 정치적인 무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정치적인 무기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국민들의 합의, 그 다음에 통수권자의 의지가 더해지면 가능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와 그렇죠.
기술이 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이제 그거와 더불어서 이제 기술적인 측면을 이야기 드리는 건데,
그 우리도 원자력 발전하고 있고 재처리 기술이 없는 건 아니니까 원하면 우리도 일 년 안에는 핵물질 자체는 추출을 할 수 있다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고 로켓도 쏘고 있고 다 있으니까 발사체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된 상태. 그러니까 원하면 희생을 무릅쓰고 한다면 만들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이것은 실질적으로 기술이 있다고 해서 육 개월 안에 되느냐? 절대 그럴 수는 없죠. 핵 실험을 일단 해야 되고, 그 플랫폼에 대한 전반적인 기술이 있어야 되고, 또 핵 소형화 기술도 갖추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씨비엠 기술은 뭐 물론이고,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일본은 하나도 갖춰진 게 없어요. 로켓 부분도 아이씨비엠으로 전용할 수 있는, 당장 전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은 아니거든요.
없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일본도 육 개월 제가 볼 때 못하는데 대한민국 지금으로서는 가능성이 없지 않느나, 그렇다고 해서 뭐 일 년 잠시 동안 짧은 기간 이거 절대 못하거든요.
근데 꼭 로켓에 달아서 핵을 날릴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게 따졌을 때는 과연 어느 정도의 기간이 걸릴지.
핵가방도 있죠.
그래서 저는 전술핵을 보고 있습니다. 뭐 미국의 이제 비 육십일 일이처럼 어떻게 보면 화력을 좀 줄인
아,
네네.
그러한 그 전술핵 폭탄이죠. 자유낙하 폭탄 이런 것도 고려해 볼 수는 있는데 그것도 기술력에 있어서 당장 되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저는 현실적으로 볼 때는 좀 먼 얘기고, 그것보다는 우리의 국방력이 핵의 어떤 중심을 두어서 계속 건설해 오지를 않았어요. 그걸 갑자기 이렇게 틀어버린다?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저가 볼 땐 그래요.
음. 사실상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게 중요한 부분이 뭔가 하면은 한국 같은 경우는 이십 킬로톤 정도의 핵폭탄 정도는 만들 수 있다고 봐요. 근데 문제는 그걸 만들 때 이 테스트할 수 있는 시설이 있느냐. 진짜 어디 지하 핵실험장이 있다던가 비키니 환초 같은 섬이 있어 거기다 떨어뜨릴 수 있다던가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진짜 전술핵 아니면 전략핵으로 쓰자면 실험이 필수인데 이걸 할 수 있는 시설이 없기 때문에 가장 큰 난제입니다. 사실상 십육, 이십 킬로톤은 뭐 제가 봐도 한 일 년 안에 만들 수 있다고 봐요. 응축기 사가지고 돌려서 하면은 만들 수는 있는데 이게 과연 제대로 작동하는지 테스트를 못하는 거죠.
저는 정치인들이 가끔 그런 이야기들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논쟁이 있을 때 뭐 대한민국도 핵무장을 해야 된다. 말이 쉽죠. 그게 굉장히 어렵고, 그럼 또 이제 그런 말도 나와요. 핵무장을 못할 바에는 미국의 핵을 들여오겠다.
네.
근데 김칫국 마시는 거죠. 미국이 절대 줄 리가 없지 않습니까?
한반도 비핵화 상황인 상태에서 그 핵무기를 들여오게 되면은 그게 무력화되기 때문에 북한이 이제 더 대놓거나 더 심하게 핵무장을 할 수 있죠.
그렇죠. 오히려 이제는 우리는 핵 보유국으로 인정해달라라고 말할 수 있는 주장의 근거가 되는 거죠. 엔피티가 그냥 깨져버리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 주변에 있는 일본도 가만히 있진 않겠네요.
일본도 그렇고 대만도 움직임이 있겠죠.
그냥 일본, 대만도 뭐 한국이 저렇게 가졌다면 우리가 못 가질 건 뭐냐. 상호 확증 파괴라는 전제를 까는 무기 아래서.
대만 역시 신주 계획이라고 이미 핵무기를 개발하려고 했다가 역시 미국의 철퇴를 맞고 아수라장이 된 적이 한 번 있거든요. 대만 입장에서야말로 본토의 공격으로부터 자국 영토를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핵무기라고 답을 내릴 수밖에 없겠죠. 이게 도미노처럼 우르르 이제 핵무장을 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미국이 우려하는 부분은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핵무장을 하면 그냥 우리 문제지 남의 나라랑 무슨 관심이냐라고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고 그런 상황이 돼야지만 핵무장을 할 수 있겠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동아시아 전체가 핵바다가 돼버리면 네.
그러니까 동북아 군사 균형 자체가 그냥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건데 그걸 만약 하고, 한국이 자초했다고 했을 때 한국은 그냥 아시아의 이란이 돼서 말라 죽는 겁니다. 그냥.
특히 일본이 앞장서겠죠.
그러면 핵무장을 현실적으로 하기가 또 당장 단기간에 하기가 어렵다는 결론이 났는데, 여기서 그러면 그래도 핵무기를 들여와야지 우리가 안보를 튼튼히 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 그런 if 가정하에 핵무기를 들여올 수 있는 방안은 있을까?
네. 네. 음.
라는 쪽으로 한번 논의를 좁혀볼까요?
가장 빠른 방법은 핵잠수함이 핵미사일 딸려있는 핵잠수함을 사오는 거죠. 어차피 핵무장을 하는 것 자체가 약간 판타지스럽다면 가장 짧게 하는 방법은 에스엘비엠이 탑재된 핵잠수함을 사오는 거죠. 유령처럼 이제 그 러시아제라든지 아니면 최근에 오컴스 때문에 그 호주에 잠수함을 팔려고 했던 프랑스가 좀 열받은 적이 있지 않았습니까? 괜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기자회견을 한 적이 있어요. 핵잠수함 관련해서. 그걸 보게 되면 프랑스나 이런 쪽이랑 협력해서 무장을 들여놓을 수 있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핵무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예를 들어서 주한미군 철수한다든지 뭐 수권법에 의해서 이만 이천 명 이하로는 이제 병력을 줄일 수는 없다고는 하지만 뭐 미국의 정치 현상이 바뀔 수 있고, 그다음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 가능성이 많이 떨어졌지만 진짜 트럼프가 다시 재선돼 갖고 해외에 있는 미군들 다 철수하겠다라고 해서 주한미군까지 만약에 다 빠져버리게 되면은 그때는 좀 본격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상황.
음.
그러니까 아주 아주 먼 미래 얘기이고 불가능에 가까운 얘기긴 하지만 그 정치적인 상황이라는 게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의외로 빨리 선택의 길이 셀지도 모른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네, 저는 방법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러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국제정세적인 역학관계를 잘 이용하는 게 필요하다. 바꾸어 말해서 북한을 대비하는 대한민국의 핵무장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필요성을 계속해서 키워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당위성을 쌓아간다는 얘기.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토국, 결국 미국이죠.
예.
그렇죠.
미국이 나토국의 핵무장을 하고 핵무기를 갖다가 이제 배치하고 있는 그런 나라가 몇 나라라고 보세요? 다섯 개국이거든요, 지금.
맞습니다. 네.
오 개국에 벌써 핵무장을 갖고 있는데 대한민국에도 지금까지 비핵화를 철회하고 한반도의 비핵화를 철회하고 핵무기를 들여올 수 있는 전술핵인 거죠.
음.
그것을 들여올 수 있는 그런 요인을 만드는 거. 이것이 어떻게 보면 빠른 방법이다라고 볼 수 있고,
아마 북한의 에스엘비엠이 그 동해나 이쪽이 아니라 태평양 어디에서 실험을 하게 되면 저는 미국이 진지하게 고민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괌 근처에다가 탄도미사일을 발사만 해도
맞습니다. 갑자기 떠서. 네.
음.
이 부분은 확 바뀔 수 있다고 봐져요.
그만큼 셈법이 복잡해질 수밖에 없는 문제가 이 핵무기라는 문제, 봉인된 상자를 여는 건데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이 핵무기라는 걸 카드를 만지작거려 사용하게 되면 그 이후에 후폭풍은 그 어떤 나라도 사실 감당하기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군에서 지금 대응하고 있는 것은 삼축 체계입니다마는 그중에 대량 응징 보복 체계, 그 체계의 플랫폼으로 우리가 이제 갖고 있는 것은 현무 사 다시 사, 또 거기에 대한 탄두가 팔 톤이 되는 대량 응징 보복을 할 수 있는 그런 무기
네.
음.
체계들이 있고, 이런 것들을 계속 키워왔는데 어, 이 갑자기 대통령의 발언으로 달리 생각해 볼 수도 있는 됐어요.
마련된 것이죠. 네.
예.
저도 네.
그다음에 또 킬 체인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배치할수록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해답이 안 나올 수 있거든요. 상대방 핵전력 가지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보복 전력으로 재래식 전력을 사용하게 되면 과연 타격을 줄 수 있느냐가 첫 번째가 될 수 있고, 상대방이 핵 카드를 만지작거릴 때 어, 우리가 핵을 아주 쏘겠다라는 그런 대응 방식 말고 상대방한테 근본적인 위협이 될 수 있을까? 특히 북한같이 독재 체제에 일 인 집권 체제면 사회 기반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다 부서지는 한이 있어도 버틸 거 아니에요. 그런 문제들에 대한 한계가 결국은 통수권자 입장에서 핵무장을 고려해 볼 수밖에 없다라는 어떻게 보면 좀 절박한 외침이죠.
음.
그런 게 나오는 상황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수십 조를 들여서 지금까지 해온 킬 체인, 일단 탐지하고 핵을 발사 전에 이제 격퇴하는 그런 킬 체인이 있고, 그리고 어, 발사가 됐을 때에 다층 방공망으로 요격을 하는 거, 그리고 대량 응징 보복이 이어지는 이러한 삼축 체계를 계속 발전시키는 것이 저는 현실적인 해답이라고 봅니다.
네. 요격하는 현실적으로는
그러면 우리 새 위원님들께서는 우리가 핵을 개발할 수 있다, 그리고 가질 수 있다면 몇 기 정도가 가장 최소한이라고 생각하세요?
야, 이건 좀 어려운 질문이네요. 정말 상황에 따라 틀린데 저는 어, 현 상황으로 봤을 때, 근데 이게 어떤 종류에 따라 틀리죠.
지금 만약 현 상황으로 봤을 때.
전술핵으로 갈 거냐, 전략핵으로 갈 거냐, 아니면 뭐 전략핵으로 갔을 때 아이씨비엠식으로 갈 거냐, 아니면 잠수함 에스엘비엠식으로 갈 거냐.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한번 생각해서 그냥 얘기해 보시면 될 것
아, 네.
제가
같아요.
네.
예.
말씀드려보면 이천여 개의 전략 목표가 있습니다. 북한에 바로 그냥 일 순위로 타격해야 될 목표가 이천여 개인데 그중에서 핵과 관련된 그런 목표가 팔백여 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거기에 더해서 플랫폼 기반의 예를 들어서 발사 지점이랄지 이러한 아주 중요한 긴급 타격 목표는 오십여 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저는 전술핵 백 기 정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우리나라 국방 예산 포함해서 가능하다고?
가능합니다. 예.
예.
이러한 외부적인 상황들이 전술핵을 들여올 수 있는 상황이 되든지 아니면 핵 개발을 갖다가 용인하든지 미국이
네.
뭐, 왜?
그럴 경우에 우리가 전술핵을 만들 수 있는, 이거는 뭐 여러 가지로 발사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갖추지 않아도 됩니다.
음.
그냥 에프 십오 케이에 탑재한다든가 에프 삼십오 에이에 탑재해서 때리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선택권이랑 그걸 만약에 어디든 가져올 수 있다 그러면 에스엘비엠 잠수함 탑재 또 미사일로 어, 상시해서 한 척은 띄워야 되고 동해바다에 그럴 거면은 최소한 네 척 정도는 탑재할 수 있는 핵무기가 있으면 좋겠고, 왜냐 핵, 핵무기가 들어오게 되면 어쨌든 일본이랑 중국이 화를 내고 짜증내고 막 협박하고 이럴 거거든요.
음,
북한 상대로만 쓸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할 거니까 그렇게 되면은 양쪽 다 입 다물게 만들 수 있는 에스엘비엠이 조금 낫지 않을까. 거기다 더하기 북한용으로는 말씀하신 대로 그 비 육십일 정도 되는 네, 소형 핵무기 정도죠.
사실은 가장 좋죠.
음.
그렇죠.
예.
은밀성이 보장된 무기체계에 탑재하는 건 정말 가장 좋은 방법인데, 이럴 경우 간과되는 것 중에 하나가 주변 사강을 너무 자극한다.
그렇죠. 네.
음.
그런 면이 좀 걸려요.
전 너무 자극하고 싶어요, 한번.
그럼 지금 현 상황에서 그럼에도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지금 현 상황에서 여러 가지 상황 고려했을 때 안 갖고 있는 게 좀 더 괜찮은 방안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쉽게 말해서 경제까지 상황을 본다면 수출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이 핵무기를 갖는 순간 파키스탄이나 이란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인 문제가 있는 상황에서는 어렵고 정말 예, 개인적인 생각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렵고 정말 그런 거 다 포기하고 국가의 존망만을 위해서 보유를 한다라고 결정을 했을 경우에는 저도 전술핵 오십 기에서 백 기 철룡 같은 걸 발사할 수 있으면 아주 최적이겠죠.
이 기자님 개인적인 생각.
정확성까지 갖추면.
대통령이 잘 알고 있는지 모르지만 핵은 갖고 있다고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무기체계가 전혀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핵무기는 대한민국은 보유하지 않는 게 국익의 보탬이 되면 됐지 마이너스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가 되지는 않는다고 보고, 또한 이거에 대한 대응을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으로 강구해 온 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투자를 해왔고 이제 막바지에 이르고 있어요. 이천삼십 년 되면 완전히 그런 체계가 갖추어집니다. 그거를 봤을 때는 보유하면 안 된다.
음.
이것이 결론입니다.
경제를 생각하고 이제 상황을 생각하면은 저 역시 이제 핵무기를 안 갖고 있는 게 좋긴 한데 어쨌든 핵은 박 의원님 얘기대로 정치적인 무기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상황이 그렇게 된다면 그래도 핵무장에 대한 각오를 드러내는 것 정도는 사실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국제정세라는 게 기반 준비 정도는 갖춰놓는 게 나쁘지 않은, 네, 선택일 것 같습니다.
음,
김, 김 피디님 생각은 어떠신지 좀 궁금해요.
저는 단순하게 한 열 기 정도만 갖고 있는 게 그래도 없는 거보다는 한 개라도 갖고 있으면, 북한의 가장 큰 화력은 결국 핵이잖아요.
음, 네. 네. 핵무기니까. 네.
우리도 같은 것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면 지금처럼 안하무인 같이 행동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최, 어, 예.
저는 만약에 핵무기를 보유한다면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과 일본 또 러시아가 또 미국이 건드릴 수 없을 정도의 핵무장은 필요하다.
그럼요. 그럼요.
예.
만약 한다면 그렇게 확실하게 가야 된다는 건데
확실한 건 우리 넷도 이렇게 갈린다는
아, 그럼요.
다 의견이 갈리죠.
거.
이 부분에
예.
아, 아마 댓글로도 많이 그럴 것 같고,
있어서 네, 어마어마할 것 같고요.
네네.
여러분들 의견이 정말 다 다르고 또 우리들이 이야기한 거에 대한 비판도 굉장히 많을 거고요.
음, 그게 다 근데 나라를 걱정하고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거를 다 이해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안 하고 싶다니까. 그런데 어, 주변에 미친놈들이야 다들. 아, 저는 이거 생각하다가 굉장히 빡쳐요.
코리아 리스크가 항상 나오죠, 여기서.
네.
그런 것만 따지면은 그냥 해야 돼요, 사실.
한반도의 지정학적 위치는 정말
아니 우리가 뭐 전쟁을 먼저 벌일 국가도 아니고 그다음에 남한테 뭐 해코지할 그것도 아니고 그냥 조용하고 평화롭게 수출하고 먹고 살고, 우리 지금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주변에 막 핵을 쏜다느니 그다음에 대국이 소국한테 이러면 안 된다느니, 예.
뭐 한쪽에선 전쟁하고 있고.
저 그 이게 우리도 조용히 살고 싶다고요. 그러니까 건드리지 마.
너무 적대적인 강대국 사이에 껴있죠, 지금.
예. 우리 우리 착한 사람인데 갑자기 빡치면 우리도 어떻게 될지 우리도 몰라요. 건들지 마라. 알았죠? 네.
결론적으로 국방부 차관이 이야기한 거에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라는 게 결론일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우리가 안다고 뭐 여기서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시간 뜨거운 주제입니다. 대한민국 핵보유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더 뜨거운 주제를 갖고, 더 뜨거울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주제를 갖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정치와 함께 경례 밀떡!
밀떡!